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엑시콘인데요. 400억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이 되면서 어제 시간의 하한가 그리고 오늘 갭하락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데 솔직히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 단어를 빌미로 주가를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최대 주주가 이 유상증자의 74%나 참여를 했는데 이게 단순히 3자 배정이 아니라는 이유로 이렇게 주가를 밀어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유상증자의 최대 주주가 원래라고 하는 말도 좀 웃기지만 70% 넘게 이런 식으로 참여 안 합니다. 참여를 안 하거나 10%, 20% 참여해놓고 생색내는 기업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만큼 이 최대 주주가 이번 유증의 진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갭하락으로 빠지고 있는데 저점에서 기회를 잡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중요한 거는 지금 엑시콘이라는 종목이 싸냐 비싸냐 이게 중요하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부분 좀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엑시콘 주가 흐름부터 보시면 자, 400억 유상증자의 여파로 오늘장 이렇게 60일선 이렇게 깨면서 갭하락으로 빠졌는데요. 자, 다행스럽게도 지금 저점 매수세가 잡히고 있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엑시콘 이렇게 주가가 최근에 우상향했던 거는 삼성 CXL 수혜주라는 거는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게 특히 올해부터 CXL 2.0이 도입이 됩니다. 자, 2.0 도입은 시작이고, 자, 26년도에 3.0이 본격화된다라는 거예요. 도입 본격화가. 그래서 CXL 시장이 급성장할 것으로 시장 컨센서스가 모아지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10,000원대에서 최근에 35,000원까지 찍었던 거죠. 특히 엑시콘은 삼성과 같이 이 CXL 개발 이력에 묶이면서 대장주 격으로 선택을 받았던 건데요. 자, 오늘의 하락, 제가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유상증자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뜨고 있죠. 이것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 유상증자도요. 모든 유상증자가 나쁜 건 아닙니다. 바로 유상증자의 질을 따지셔야 돼요. 회사가 돈이 없어서 여기저기 돈을 빌려서 채무가 쌓이겠죠. 또 채무가 쌓여가지고 그 돈을 또 갚으려고 유증을 하는 경우가 최악이고요. 엑시콘의 경우 이 경우가 아니잖아요. 지금 CXL에 대한 성장성이 있고 증설을 하고 자, 투자를 해가지고 물 들어올 때 노젓겠다는 거고 특히 최대 주주가 돈을 엄청나게 투자를 했습니다. 74%나 참여를 한다는 거는 솔직히 3자 배정 유증이나 다름이 없단 말이죠. 근데 3자 배정이 아니라고 이런 식으로 주가를 떨어뜨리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점 매수세가 일부 잡히면서 지금 반등해주고 있는 거죠. 최근에 여러분들 엑시콘이요. 너무너무 많이 흔드는 거 느끼셨을 겁니다. 자, 이 패턴 보이세요? 이 N자 패턴. 첫 번째 N자. 그리고 여기도 또 N자 그렸죠.
자, 이런 N자 패턴은요, 절대 개미가 못 만듭니다. 오늘 유증 빌미로 이런 식으로 큰 N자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큰 N자를 만들 거예요. 아래에서 얘네가 매수를 쓸어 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 털리지 않으려면 회사의 성장성, 재료 이런 걸 따지셔야 되는데, 자, 긴 말 없이 제가 예시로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는 종목 노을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생소하실 수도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이 자, 이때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발표하면서 자, 갭하락으로 빠졌죠. 엑시콘의 경우와 똑같습니다. 갭하락으로 빠졌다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쭉 이렇게 올라갔는데 자, 유상증자의 질을 따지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는 유증을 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의료 AI 모멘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 1,700원 찍고 나서 어디까지 올라갔냐? 의료 AI 모멘텀 부각받으면서 주가 8,500원까지. 그럼 대충 계산해봐도 여러분들 6배, 7배 뛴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유상증자의 질을 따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엑시콘 같은 경우 제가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자, 큰 N자 패턴 그린다고 말씀드렸죠. 주가를 여기서 끌어올리기 위한 재료가 하나 더 터질 겁니다. 자, 외인 기관들 다 알고 있는 재료고요. 그러니까 이 아래에서 지금 오늘 같은 날 쓸어 담고 있는 거겠죠. 힌트 살짝 말씀드리면 삼성 관련 재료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엑시콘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하실 분들은 엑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관련 파일들 다 보내드리니까요. 보시고 매수 매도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같이 갭하락으로 빠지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개설해 뒀습니다. 그래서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엑시콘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2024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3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M&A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M&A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2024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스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AI, 반도체, 2차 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2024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삼성의 이 광폭 M&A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M&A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10배씩, 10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10,000원대에서 24만 2천 원까지 삼성이 M&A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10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1500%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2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AI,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M&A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2,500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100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